잠자리 소리 없이 춤을 추는 날, 호두나무 잎새에 비가 후두둑 뿌릴 때 솔개천 붓꽃이 보라색으로 물들었다. 마을을 에워싼 작은 개울에 물고기 가족들 소풍을 가고 자주, 자주색 물병 아릿한 향수, 자취도 없이 흘러간 나이테 오늘 왜 이다지도 그리운지. 누에가 씩씩 뽕나무에 잠자고 싱싱한 고구마 순이 쏙쏙. 사월엔 마당 가득 꽃비가 내렸다. 철부지 아이들 앞개울에서 첨벙대고 뒷동산 뛰어놀며 싱아 꺾던 날. 일곱 빛깔 무지개 아련한 회상, 뻐꾸기 노래에 나팔꽃 웃음에 들, 돌릴 수 없는 시간, 은하수 배를 타고 행복했음을.